안녕하세요. 문곡선원 원장 경보입니다. 하도와 낙서의 원리를 공부하는 것은 기문둔갑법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본 영상은 하도와 낙서의 원리로 설명한 육십갑자 바로 알기입니다. 제일 장 육십갑자 이해하기. 기문둔갑법에서 육십갑자를 이해하려면 삼원, 즉 천원, 인원, 지원과 육이삼기, 무, 기, 경, 신, 임, 계, 정, 병, 을 등의 용어를 익혀야 합니다. 제일 장에서는 하도의 천간, 낙서의 십이지와의 상관관계를 알아보고 장중속심법으로 육십갑자의 삼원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의 학습 목표는 일. 하도의 천간과 육이삼기 알아보기, 이. 낙서의 십이지 구성 알아보기, 삼. 상원, 중원, 하원을 장중속심법으로 빠르게 찾아보기입니다. 육십갑자입니다. 육십갑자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을 기문둔갑법의 삼원, 즉 천원, 인원, 지원으로 다시 나누어 보겠습니다. 상원 간지는 갑자, 갑오, 기묘, 기유, 중원 간지는 갑인, 갑신, 기사, 기해, 하원 간지는 갑진, 갑술, 기축, 기미입니다. 상원은 천원이며 상원 소속은 이십 개 간지로서 갑과 기가 자, 오, 묘, 유에서 멈춥니다. 중원은 인원이며 중원 소속은 이십 개 간지로서 갑과 기가 인, 신, 사, 해에서 멈춥니다. 하원은 지원이며 하원 소속은 이십 개 간지로서 갑과 기가 진, 술, 충, 미에서 멈춥니다. 기문둔갑법에서는 육십갑자를 상원, 중원, 하원으로 나눕니다.
하도는 공간의 개념이며 낙서는 시간의 개념입니다. 기문둔갑법은 시간과 공간이 낙서 구궁에서 시줄과 날줄이 되어 종횡무진으로 펼쳐질 때 위기 상황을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는 학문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일 장 육십갑자 이해하기. 일. 천간과 유기삼기. 기문둔갑에서 둔갑은 갑을 숨기다라는 뜻입니다. 갑은 나 자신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경으로부터 갑을 지키기 위한 술법이 기문둔갑법입니다. 갑이 숨어 있는 육갑, 즉 무, 기, 경, 신, 임, 계가 육의이고 을병정이 삼기입니다. 이. 십이지지. 낙서는 법칙의 세계이며 낙서 십이지지의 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입니다. 삼. 상원, 중원, 하원, 장중속심법으로 찾기. 천원, 즉 상원은 앞서 설명한 대로 갑과 기가 낙서, 자, 오, 묘, 유에서 멈춥니다. 을축, 병인, 정묘, 무진은 갑이 자에서 멈추고 을미, 병신, 정유, 무술은 갑이 오에서 멈춥니다. 경진, 신사, 임오, 계미는 기가 묘에서 멈추고 경술, 신해, 임자, 계축은 기가 유에서 멈춥니다. 이 내용이 무엇인지 장중속심법으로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장중속심법으로 무진과 계미가 상원간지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 위에 무를 올리고 계, 임, 신, 경, 기, 무, 정, 병, 을, 갑까지 짚어갈 때 무에서 시작하여 무, 정, 병, 을, 갑하여 갑이 자에서 멈추었습니다. 따라서 무진일은 상원 소속이 됩니다.
이번에는 계미일이 어디 소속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 위에 계를 올리고 계, 임, 신, 경, 기, 무, 정, 병, 을, 갑까지 짚어갈 때 계, 임, 신, 경, 기 하면 기는 묘에서 멈춥니다. 계미일은 기가 묘에서 멈추었으므로 상원 소속이 됩니다. 인원, 즉 중원은 갑과 기가 낙서, 인, 신, 사, 해에서 멈춥니다. 지원, 즉 하원은 갑과 기가 낙서, 진, 술, 축, 미에서 멈춥니다. 중원과 하원 역시 장중속심법으로 쉽게 찾을 수 있으니 각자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삼원 육십갑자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국조식법을 준비했습니다. 연국조식은 천지반 육이삼기 포국과 구성 팔 장을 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